안녕하세요, 건우입니다.
안녕하세요. 애리요. 예, 유튜브 찍어야지!
건우예요. <laughs> 야, 근데 있잖아, 이 폰으로 유튜브 찍을 수 있어?
뭐야?
야, 이거 3개나 했으니까 너무 부담스럽다.
<laughs> 우리가 세 개야. 야, 우리 뭐 할 거야?
정상어. 숨바꼭질.
숨바꼭질 누가 술래야?
네. 가위바위보, 가가.
술래를 뽑자,
아,
아, 이렇게 해야지, 이렇게.
가위바위보.
알았어, 와. 나는 이렇게 할게.
야, 좀, 야, 좀! 야, 좀 뭐해? 야, 그냥 놔둬. 빨리.
술래를 뽑자, 가위가위.
뽑자, 가위가. 아, 아직 아니야. 술래를 뽑자, 가위가위보.
아빠 술래를 뽑자, 가위가위보.
가위바위보.
보.
나, 가위가위보.
아!
아.
술래.
여러분, 야, 너희들 폰 하나씩 들고 가.
술래.
여러분, 제가 술래고, 저 다른 카메라는.
저거 숨을게요. 어디 숨을지 댓글로 달아주세요.
자, 시작!
아니야. 제가 채팅창에.
꺽꺽 숨어라, 머리카락 보일러. 여러분, 지금 이 카메라로는 쟤를 찍고 있고요. 그리고 다른 카메라 두 개는 쟤들이 가져갔어요. 만두 좀 먹어야겠다. 만두 좀 먹으러 갈게요.
근데 지가 하고 싶다 했을 때는 돈을 아끼지 말고. 근데 굳이 막 시키는 건
네?
그렇지 않나?
필요 없을 것 같고. 근데 영어는 정말 현지에 가갖고
거기 네 매형들.
아,
우리 팀 내용은
1년이고
다시 있어, 맛있어,
내보다 더 심하고요.
공부하고 하는 게 제일
다시.
그 우리 작업
다시.
미국은 못 보내주겠지만 예를 들어서
내용은 가정적이긴 한데,
뭐냐?
미팅이라도.
우리 아빠 목소리 나오면 안 돼.
어린이집하는
예, 가정적인데 우리 작업 내용은 크게 그
내 대학교 다닐 때 우리 그
잠깐만요.
가정에 크게 그런 게 좀
선후배들 중에
잠깐만요.
없어가지고 뭐 활동 우리
1등 가갖고 그 당시에는 그냥 50만 원이면
새우 좋아해?
사람 참 좋은데 우리 엄마 아빠
한 달 살았거든.
어?
별로 안 좋아합니다.
엄청 맛있는 거예요.
왜 그렇지? 이런 스타일 아니네.
배틀그라운드라는 게임 알아요?
아, 그러니까
대한민국
만두가 너무 뜨거워.
잘 사는 사람들은 100만 원을 50만 원 갖고 학비하고 이것저것 다 쓰고 뭘 하냐면
너무 맛있어. 너무 맛있네. <laughs> 여러분, 언제 다 숨을까요? 너무 오래 걸린다. 여기 건우건우 집이에요. 건우 집.
뭐 회사, 중학교,
1년 대학교
아, 잘못했어요. 여기 건우건우 집 아닙니다. <laughs> 준호 집이에요. 준호 TV 집. 저는 애리죠. 솔라솔파미레도 뚜렐레 솔파미레도 도파라파도 파랄랄라 솔라솔파미레도 뚜랄레 솔파미레도 도파라. 정말 유치한 거 맞네.
보여드릴게요. 보이죠? 너무 유치하지 않아요? 너무 유치하다. 이거 뭐야? 어떻게 들어가는 거야? 와, 생각보다 어렵네요. 그래도 처음부터 끝까지 왔어요. 이제는 이렇게 하고 노는 건가 봐요. 너무 애기들 갖고 노는 거라 재미없네. 여기 나 이것도 있어요. 나비 모양 만드는 건가? 아, 근데 숨는데 왜 이렇게 오래 걸려요? 숨을 때도 많은 집에. 냥냥. 원래 예리도 있는데 예리는 지금 밤이라서 자고 있어요. 근데 11시밖에 안 됐는데. 여러분들은 취침을 이제 2학년밖에 안 돼도 엄청 늦게 자요. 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라.
나 화장실에 좀 갔다 올게.
나 건우. 야, 도대체 언제 숨는 거야? 원준호님.
우리 그 조카 중에 제일 공부 잘하고 제일 잘 사는 애가 이번에 저 걔잖아.
왜 이렇게 오래 걸려요, 준호.
그래, 야구를 하는 사람?
야는 왜 야구라고 난리야. 맞쥬? 에블바리 따따라따따 따따라따따. 아, 진짜 오래 걸리네.
오래 걸려도 좀 아,
볼.
부르마블에서
우와. 나 이거 뭔지 아는데 재밌어.
저는 부르마블에서 했어요.
두루마블인가? 두루마블이야. 야, 도대체 언제 동안 기다려야 돼?
100분.
야, 장난쳐. 나 그럼 집에 간다. 야, 갑자기 술래잡기 하다가, 아니, 숨바꼭질 하다가 무슨 게임을 꺼내.
그냥 유튜브 안 찍었으니까 보여주기 원래.
집 공개 아니야? 정리도 안 돼 있는 집을. 안 되겠어요. 저 만두 하나 더 먹고 와야겠어.
왜? 만두 먹방이야?
네 명. 한 명이 그 장남이고, 한
만두를.
자, 한 명만.
명이 장남이고, 그 장남이 수의대
안 줄까?
안 돼.
잠시만.
가내고, 한 명은 아직 고등학생.
여러분, 2편에서 다시 만나요.
이모다.
키는 더 크지만 한 명 고등학생.
<laughs>
180 넘지.